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과 육신은 모든 것은 주님 앞에 달려있사오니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치유하셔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유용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사 14장 3절로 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4장 3절로 4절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열왕기하 14장의 이 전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유다왕 아마샤는 왕위에 오르자 이 부왕 요아스를 죽인 신하들을 처형합니다. 그러나 율법에 따라서 그들의 자녀는 죽이지 않는 정의를 보여주죠. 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으나 다윗처럼 온전하지는 못해서 산당들을 제거하지는 않았다고 오늘 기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에돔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되죠. 에돔 정벌 후에 교만해진 이 아마샤는요, 아무 이유 없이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전쟁을 선포해요. 요아스는 가시나무가 백향목에게 사돈을 맺자고 했다가 짐승에게 밟혔다는 비유를 들어서 그의 어리석음을 조롱하면서 경고했지만 아마샤는 듣지 않죠. 결국 전쟁에서 참패해서 자신은 포로로 잡히고 예루살렘 성벽은 파괴되고 성전과 왕궁의 보물도 빼앗기는 치욕을 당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왕에게 이 전쟁을 걸었다가 결국 더 큰 어려움을 당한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는 이제 여로보암 2세가 나오는데요.
여로보암 2세는 악한 왕이었으나 그의 통치 기간에 이스라엘은 영토를 크게 회복하며 번영을 누립니다. 이는 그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심한 고난을 보시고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기억하사 긍휼을 베푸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요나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이 악한 왕조차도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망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 나라를 회복했으니까요. 유다 왕 아마샤는요, 하나님 앞에 이 정직히 행했다 이렇게 나오기는 합니다. 그런데 처음과 나중이 다른 신앙이 바로 유다 왕 아마샤거든요. 처음에는 어땠냐? 처음에는 신실했죠. 그러나 다윗만큼은 아니었으나 유다 왕 요아스의 이 초기 신앙을 그 신앙처럼 회복을 해요. 요아스도 처음엔 잘했잖아요. 그리고 율법을 존중해서 반역자의 자손은 살려주죠. 이 율법을 존중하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군사적으로 성공을 합니다. 에돔을 정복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교만을 해줘서요, 세일 자손의 우상을 섬겼다고 성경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25장 14절에 보면 아마샤가 에돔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해요. 아니, 에돔 족속을 무찔렀으면 그냥 와야지 거기에 있는 우상을 가지고 와서 우상 숭배를 시작한 거예요. 정말 어리석은 짓을 했죠. 그래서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까지 하죠. 역대하 25장 16절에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침에 이르되 왕이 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나의 경고를 무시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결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교만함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했는데 승승장구하니까. 그런데 북이스라엘에게 대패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성벽도 허물게 되고 보물도 뺏기고 그렇게 된 거죠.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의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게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지라. 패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아마샤도 아버지처럼 결국 반역으로 암살되는 이런 안 좋은 결말을 맺게 됩니다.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열왕기하 14장 19절. 우리는 이 아마샤를 통해서 처음과 나중에 다른 신앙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것을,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죠. 그리고 또한 북이스라엘을 보면요, 여로보암 2세가 나오는데, 여로보암 2세를 우리가 잘 살펴보면요, 세상적으로는 성공한 왕이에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역대 최고의 왕으로 돼요. 그래서 41년간, 꽤 오랜 시간이죠. 41년간 정치, 경제적인 안정과 부흥을 이룹니다. 그리고 아람에게 빼앗겼던 영토도 회복해요. 국력도 회복하게 돼요. 그리고 이 요나 선지자의 나라가 회복될 것이라는 예언도 성취가 되죠. 그러나 신앙은 실패해요. 신앙은 실패합니다. 우상숭배는 지속되었고요. 그리고 사회적인 불의도 일으켜요. 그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아모스서 5장 11절 12절에 보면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말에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그러니까 세금을 부당하게 거뒀다는 거죠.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사회적 불의를 여로보암 2세가 일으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신앙적 타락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아모스서 4장 6절에 보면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너희의 의를 깨끗하게 하고 양식이 떨어지지 않게 했는데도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가 그를 비판하는데요. 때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라는 말씀이 나오죠. 결국 왕이 고통을 받고 나라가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먼저 신앙으로 성공해야 돼요. 여러분의 영순위는 무엇입니까? 나의 영순위는 하나님이 되게 하십시오. 예배가 우선이 되게 하세요. 또한 믿음의 선택을 하십시오. 왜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앙을 먼저 가지세요. 처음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시편 5편 3절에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주님 앞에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세요. 그것이 바로 신앙으로 성공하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되면요, 하나님이 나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어떻게 책임지시냐? 지혜를 주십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러면 하나님이요, 기회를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8절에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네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그래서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더해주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신앙 성공이 돼야 세상 성공이 되는 겁니다. 신앙 성공을 끝까지 주님만 바라볼 때 끝까지 신앙으로 성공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처음에 살펴봤던 유다 아마샤 왕처럼 끝이 안 좋은 자가 되지 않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처럼 세상 성공만 하다가 신앙 실패하는 그런 왕처럼 우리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우선되는 신앙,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